내일 수업 준비를 해볼까? 네, 이 학년 일 반입니다. 네, 보건선생님. 아, 코로나십구 상황이 심각해져서 아이들에게 마스크를 나눠줘야 된다고요? 네, 그럼 지금 가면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후, 코로나 상황이 더 심각해졌나 보네. 아, 마스크 받으러 가야겠다. 마스크 쓰고 가야지. 선생님, 마스크 받으러 왔어요. 네, 마스크 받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네. 선생님 반 학생들이 아홉 명이죠?
네, 맞아요.
아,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리 반 아홉 명 친구들한테 나눠줘야 되겠네. 마스크가 몇 개씩 있지? 세 개씩 있구나. 자, 하나씩 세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아, 우리 반 아홉 명 친구들한테 나눠줄 거는 스물일곱 개구나. 그런데 이렇게 하나씩 세니까 너무 힘들다. 어떻게 좋은 방법 없을까? 다시 세 개씩 묶어봐야겠다. 세 개씩.
모두 스물일곱 개네요. 어떻게 하면 더 쉽게 계산할 수 있을까? 영상을 보며 공부해 봅시다. 학생 한 명당 마스크 세 개씩 받았습니다. 마스크는 모두 몇 개인지 알아봅시다. 문제 일. 네 명이 받은 마스크의 수 알아보기. 마스크를 한 명당 세 개씩 네 명의 학생이 받았습니다. 한 명이 받은 마스크는 몇 개인가요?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 개를 받았습니다. 네 명이 받은 마스크는 모두 몇 개인가요? 첫 번째 학생도 세 개, 두 번째도 세 개, 세 번째도 세 개, 네 번째도 세 개. 세 개씩 네 명이 받았으니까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이렇게 덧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자, 이걸 계산해 보면 삼 더하기 삼은 육, 육 더하기 삼은 구, 구 더하기 삼은 십이, 열두 개가 되겠습니다. 이걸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볼게요. 세 개씩 네 명이 받았으니까 삼 곱하기 사고요. 삼 곱하기 사는 십이, 마스크는 열두 개가 되겠습니다. 문제 이 번. 삼 곱하기 사는 삼 곱하기 삼보다 얼마나 큰지 알아보기. 삼 곱하기 사를 동그라미를 그려서 나타내어 보세요. 아래 그림에 삼 곱하기 삼과 삼 곱하기 사가 그림으로 나타내어 있습니다. 삼 곱하기 삼을 보면 세 개씩 한 묶음, 세 개씩 두 묶음, 세 개씩 세 묶음. 삼 곱하기 삼은 구가 되고요. 삼 곱하기 사는 어떻게 나타내었습니까? 세 개씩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세 개씩 세 묶음에다가 마지막 한 묶음 더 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세 개씩 네 묶음이 되어서 십이가 되겠습니다. 오른쪽 문제를 보겠습니다. 삼 곱하기 사는 삼 곱하기 삼보다 얼마나 더 큰가요? 아래 그림을 본 것처럼 삼만큼 더 큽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말해보세요. 삼 곱하기 사는 삼 곱하기 삼보다 몇 개씩? 세 개씩 한 묶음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연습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삼 단 곱셈구구를 완성해 보세요. 우리 삼 단 곱셈구구를 완성해 보기 위해서 마스크의 개수를 세어보는 것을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마스크 세 개를 한 명이 가지고 있으면 세 개, 마스크 세 개를 두 명이 가지고 있으면 여섯 개, 마스크 세 개를 세 명이 가지고 있으면 아홉 개, 마스크 세 개를 네 명이 가지고 있으면 열두 개, 마스크 세 개를 다섯 명이 가지고 있으면 열다섯 개, 마스크 세 개를 여섯 명이 가지고 있으면 열여덟 개, 마스크 세 개를 일곱 명이 가지고 있으면 이십일 개, 마스크 세 개를 여덟 명이 가지고 있으면 이십사 개, 마스크 세 개를 아홉 명이 가지고 있으면 이십칠 개. 이렇게 해서 삼 단 곱셈구구를 완성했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곱셈식을 만들어 보세요. 그림을 보니까 꽃이 세 송이씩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네 묶음, 세 송이씩 네 묶음입니다. 그래서 삼 곱하기 사는 십이가 되고요. 다음 세 송이씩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네 묶음, 다섯 묶음, 삼 곱하기 오라고 쓰고 삼 곱하기 오는 십오입니다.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바로수학 공부 시간이었습니다. 학습지를 차근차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